나는 친구를 데리고 깔비 닭갈비! 오늘은, 오늘 할 모드는 아르키메데스의 배 제작 모드, 그러니까 아르키메데스의 배 모드인데, 그, 이 배를 딱 만들어가지고, 어, 그냥 그런 것 같아. 일단 자원을 모아가지고 내가 한번 배를 멋지게 만들어 볼게. 아, 그리고 그걸 말 안 했구나. 이, 이 모드에서는 일단 그 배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블럭들이 새로 추가가 돼 있어. 그 블럭들이 뭐냐면은 이제 키 같은 거, 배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조종칸 이런 거, 그다음에 엔진 이런 거가 추가돼 있는데, 그거는 조합법이 여기, 여기 가보면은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지. 게이지 측정계, 나무틀, 증기 엔진, 막 해안가 버퍼, 막 승객 의자, 다른 사람이 배에 탈 수 있도록 막 이런 게 있는데, 어, 해안가 버퍼도 만들어 보고, 에어벌룬은 airship 비행이 가능합니다. 뭐지? 일단 배의 키, 키랑 엔진만 만들어서 배만 한번 만들어 볼게, 이번에는. 좋아, 일단, 일단은, 어, 자원부터 모으고 야생으로, 야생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그냥 하려고. <laughs> 그냥 해보려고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아, 이게 엔진인가 보다. 스팀 엔진, 스팀 버퍼. 이게 이 그 승객 의자. 여기가 이제 동물들을 요 위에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배를 못 움직이게 하는 그런 닷 같은, 돛 같은, 아, 이게 참 이, 이상한데 좀 발음이 뭐 그런 것 같아. 뭐 다음에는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 일단 만들어 볼게. 나무로, 나무로 고잉 메리오나 만들어 볼까? 그래, 고잉 메리오나 만들어 보자. 근데 여기는 좀 그러니까 바다로 가자, 바다로. 그래, 일단 만들어 보자. 빰빠밤빠밤빠. 멋지게 만들어 보자. 퐁당 퐁당 노를 던지자. 누나 몰래. 자, 이렇게. <laughs> 나 지금 어떻게 만들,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네. 어, 그래, 일단 일단 요게, 요게, 요게 중요하지. 배는 뜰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뱃머리, 고잉 메리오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다음에 양털로, 양털로 꾸며주자. 염색된 유리는 뭐냐? 야, 이런, 이런 것도 나와있네. 아유, 이거를 양털 어디 있지? 점토도 막 이렇게 염색이 되는구나, 이제. 양털로 이렇게 <laughs> 뭔가 비슷하지는 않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이렇게. 일단 여기 뿔도 스펀지로 <laughs> 스펀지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좋아 좋아. 뿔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빠바바바. 자, 이렇게 만들어주자.
좋아, 좋아. 아이씨, 야, 야, 근데 좀 뭔가 이상해. 어, 야, 뭐야. 딴딴딴딴딴. 여기를 이렇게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예. 다음에 이거, 여기는 이걸로 다 덮어주자. 빰빠바밤, 빠밤빰빰빰빰빰. 아, <laughs> 약간, 약간 좀 어설프긴 한데, 아, 괜찮아. <laughs> 딴따다다다, 딴딴딴딴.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점점 갖춰가고 있어, 갖춰가고 있어. 여기 이제 루피가 이제 또 여기서 또, 여기서 이렇게 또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고. 다음에 여기서 울타리 또 만들어줘야지. 울타리가 어디 갔더라? 울타리님? 울타리님. 여기 있다. 아, 미안하다. 눈이 침침해서. 빠바. 고잉메리호의 울타리가 앞에만 있구나. 이야, 이건 뭐냐? 고잉메리호 실사판? <laughs> 개쩐다. 빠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파여있네, 여기가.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요 앞에만 이렇게, 이렇게. 그 멋있게 여기를 이렇게 뚫어놓자. 뭐 멋이, 멋있는 것 같진 않지만. 이렇게. 어, 아이, 짝짝이잖아. 좋아, 이렇게. 좋아, 좋아. 이렇게 두고, 요 뒤에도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고. 좋아, 좋아. 갇혀간다. 빠바. 이제 가운데 돛을 <laughs> 돛을 딱 이렇게, 이렇게. 어디 있어? 돛을, 그래, 흰 양털로. 아니, 눈이잖아. 흰 양털로. 아이, 뭐야. 아, 양털님! 자, 양털로 엄청 크게. 빠바바바바. 야, 무슨, 씨. 너무 스케일이 커졌어. 자, 여기다가 좀만 더 엄청 크게. 이왕 커진 거 엄청 크게. 좋아. 하! 여기다 이제 태극기 그리자. 나라, 나라 사랑 만만세. 아, 태극기 말고 그냥 우리는, 우리는 무슨 거미 해적단으로 간다.
여기다 이렇게 메롱 해놓고. 메롱! 좋아. <laughs> 자, 이렇게 해놓고. 좋아, 다 된 것 같은데? 고잉 메리오! 아, 눈 달아주자. 그래. 지나가, 고잉 메리오! 전혀 고잉 메리오 같진 않지만, 고잉 메리오! 좋아. 빠바. 이제 그, 새로 생긴 그, 도, 돛이 아니라 그, 일단 여기 이렇게, 그, 앉는 자리 만들어두고, 여기 탈 수 있는 거 맞나? 다음에 그, 이거는 할 필요 없고, 이게 엔진. 엔진이 요 밑에 달려있나? 안 달려있지? 엔진에 연료를 넣어야 돼. 이 석탄을 넣어야 될 것 같지? 석탄을, 어, 이건 뭐냐? 목탄이 저렇게 바뀌구나. 그리고 여기다 석탄을 꽉꽉 채우고, 석탄 이렇게 넣는 거 맞지? 이렇게 넣는 거 맞고, 다음에 그 키를 이제, 키만 달면은 이제 배 조종이 될, 될 거야 아마. 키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어디 있을까? 영어를 치면 나오겠지. 시스템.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이게 그거구나. Balloon, air balloon이구나. 벌룬도 깐지나게. 이렇게. 고잉메리오 이렇게 날아댕기잖아, 나중에. 그래. 막, 아, 야, 이거 근데 이거 찢어질 것 같다. <laughs> 이, 이 정도만. 그냥 멋이니까. 날지는 못해, 어차피. 날지는 못해. 빠바바바. 좋아, 좋아. 그래서 여기다가 들을 딱 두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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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뭐야. 나, 나 공중에 떠 있어! 야, 뭐야, 뭐야. 가, 가자, 고잉메리오! 어이, 뭐야, 뭐야. 어이, 운전이, 운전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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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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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돼. 야, 야, 미쳤어, 미쳤어. 야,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아이씨, 이 속도를, 속도를 올려보자. 이거, 이거 어떻게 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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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릴 수가 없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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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빨라, 속도 빨라. 야, 고잉 메리오! 출발! <laughs> 고잉 메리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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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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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아, 어, 어, 줄여, 줄여, 줄여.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야, 예, 이렇게 신세계로 떠나는 거지, 이렇게. 아, 여기다 날개를 한번 달아볼까, 이제? 진짜 한번 날아다녀볼까? 알았어, 알았어. 날려도, 날려다녀보자, 한번. 근데 이거 내려야 되는데. 내려, 내려야 될 텐데. 내리는 건 어떻게 하지? <laughs> 어? 내리는 건 어떻게 하지? 어, 상승은, 상승은 안 되고, 하강도 안 되고. 어, 어, 됐다, 됐다. 이제 이거를, 사십, 배의 사십 퍼센트가 이걸로 된다 그랬으니까, 이거를 다, 이걸로 바-, 바꾸자. 이거를 다 이렇게, 이 하얀색을 이렇게 바꾸자, 이렇게. 뭔가 좀 봉제 인형 같다. 봉제 인형까지 바뀌었어. 그 다음에 요것도, 요것도 다, 다 이렇게 바꾸고, 어, 예, 예, 부서지면 안 돼. <laughs> 다음에, 어, 날개를 좀 더 크게 해보자. 날개를 활짝 펴고, 하. 좋아. 이제 되려나? 잠깐만. 봐봐. 지금 에어벌룬이 몇 퍼센트 있나 한번 보자. 삼십, 삼십 퍼센트, 아니지. 십육 퍼센트. 아이, 더 해야 돼. 그냥 여기를 아예 다 벌룬으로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뭐 따위 중요하지 않아. 뭐 따위는 그냥 개나 줘버려. 이렇게. 십육 퍼센트니까. 아이씨. 헛! 이렇게 다 바꾸자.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뭔가 양쪽이 다 맞지? 자, 이제는 뭐 아직도 십육 퍼센트야 무슨. <laughs> 아니, 다 바꿔. 이거 다 바꿔. 나무 따위 중요하지 않아. 여기에도, 여기도 막 벌룬 달고, 뒤에도 벌룬 달어. 자, 이래도 십육 퍼센트면은 이거를 마운트를 육십삼 퍼센트. 좋아, 좋아. 육십삼 퍼센트 됐어. 육십삼 퍼센트. <laughs> 육십, 육십삼 퍼센트. 여기, 여기도 이렇게 딱 달고. 좋아, 이제 가자. 가자! 아, 내리시려면 이걸 눌러야 되는구나. 우와! 오! 난다! 날아! 오! 미친! 오! 고, 고잉 메리오! <laughs> 야! 야! 야, 쩐다, 쩔어. 야, 무슨, 무슨, 야, 배가 날아댕긴다. 내, 내릴 때는 어떻게 내리지? 에, 한번 내려보자. 잠깐, 살짝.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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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나, 나 두고 가지 마, 나 두고 가지 마! 야, 무슨 이게. 야, 대박이다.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왜? 야, 야, 망했어! 못 들어가, 고잉 메리오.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아씨, 이거 딱 내리면 안 됐었는데. 응? 응? 와, 이렇게 되는구나. 아, 좋아, 좋아, 좋아. 다행이다. 다다다다, 바바바. 가자, 하늘섬으로! 그럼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너희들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오, 기모찌! <laughs> 자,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보자고. High Five!